9월 8일 저녁 6시 27분, 저녁 6시 27분, 저희 집 온도 31도, 다시 온도를 찾았습니다. 꿋꿋하네 올여름 31도. 자, 저녁은 삼겹살에 막걸리. 만만한 게 삼겹살, 만만한 게 막걸리, 만만 코스. 오늘은 만만 코스, 만만한 코스, 만만 코스. 자, 넣고 고기를 좀 부어주고, 고기를 얼마큼 구워 먹을까? 이건 되겠다. 오, 많은데? 너무 많은데? 기름 좀 붓고 됐습니다. 너무 많이 부으면 안 됩니다. 살짝, 자, 불 켜주고 블랙 에디션 가스레인지 출동. 오, 너무 많다 진짜. 어떡하지? 아, 뭐가지 어떡해. 오, 야야야야, 그러지 말기, 그러지 있기 없기, 그러지 말기, 그러지 말기, 제발 좀. 이 정도 됐다. 딱 맞게 부었네. 오케이 바리. 자, 기름 붓는 이유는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붓습니다. 소금 좀 뿌려줍니다. 됐어. 너 많이 묻었다. 너는 이쪽으로 가. 그렇지. 너도 많이 묻었어. 자, 김치가 익어가는 동안 김치란다. 막걸리 갖다 놓겠습니다. 김치도 빼고 파김치, 침이 다 붙은 파김치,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 젓가락이 있고 숟가락 나오셈. 갖다 놓고 문 열으셈. 아, 뉴스 하니까 소리가 또 커졌구만. 자동 시스템, 자동 음향 시스템. 자, 뒤집어주고. 최첨단 TV. 됐어. 익을 동안 막걸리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금방 익네, 금방 익어. 됐어, 됐어. 막걸리 출동. 신발 좀 올려놓고. 신발도 올려놓고. 막걸리 나오셈. 오늘 사온 탁배기 막걸리 1,000원입니다. 1,000원 뱅이. 엄청 싸지 않습니까? 가난뱅이는 1,000원짜리 먹습니다. 1,000원짜리. 가난뱅이 화이팅!
누가 따라올 수 있겠어? 이런 어른 아이템.
소리 좀 줄이자. 춤 잘 춘다, 춤 잘 춰. 가서 막걸리 밥 갖다 놔야지, 밥. 밥 갖다 놔야지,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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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라, 밥, 바바바비비비비. 어, 뜨거라. 손잡이. 불 좀 줄이고. 문 열으셈.
잠깐! 지금 놀랄 때가 아니야. 파로돈탁스 허브프레쉬로 잇몸 질환 예방 효과를 경험해봐. 잇몸 케어는
하자. 다 익었나? 한 번 더 뒤집을까? 그거 다 익었군. 그거 다 익었어. 다 익어서 저리 가고.
다 익은 것 같다. 해도 저리 가고, 너도 다 익었어. 저리 가고. 어, 뜨거. 이 정도 다 익었지 않나? 이 정도면 다 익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됐어, 끝. 삼겹살 끝. 가져서 먹으면 되겠어. 가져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끝. 끝, 끝, 끝. 불 끄고 문 열으셈.
상황을 공유하면서 대책을 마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대미 투자를 늘리려는 상황에서 기업들의 활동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와 한미동맹 손상으로 이어져선 안 된다는 의견을 강하게 전해야 한다는 대응책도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 닫고. 아싸.
외교 소식통은 트럼프 행정부 차원의 단속이었다면 전방위 교섭보단 트럼프 대통령을 향한 우회 교섭을 선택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현 장관은 마무리 교섭을 위해 잠시 뒤 출국합니다. JTBC 유선입니다.
한미 당국의 조율이 이뤄지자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제기한 문제를 충분히 이해한다고 했고 자신이 직접 챙기겠다는 뜻, 나아가 비자 문제 해결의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자, 김치, 파김치, 그리고 삼겹살,
워싱턴 정관현 특파원.
그리고 현미밥, 그리고 막걸리.
한국인 300여 명이 체포 구금된 사태에 대해 할 일을 했을 뿐이라던 트럼프 대통령.
옹기종기가 아니고 오늘은 탁배기 없습니다. 옹기종기가 오늘 안 들어왔더군요.
And ICE was just doing its job.
그래서 탁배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주말 사이 한미 당국자 간 조율이 이루어지면서 이틀 만에 입장이 달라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8일 저녁 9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입장을 이해한다며 자신이 직접 해당 사안을 챙기겠다고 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주도 로또 1등 되시기 바랍니다. 세금백 1등 25 화이팅. 감사합니다.